안녕하세요. 지병규 세무사입니다. 자, 오늘은 부동산 투자 유형에 따른 건강보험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자는 삼백칠 페이지입니다. 자, 건강보험료 적용 대상자는 크게 세 개, 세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가 직장가입자, 두 번째 지역가입자, 세 번째가 피부양자입니다. 직장가입자는 근로소득자를 의미하고요. 피부양자는 지역가입자나 직장가입자 밑에 들어가서 건강보험료 혜택을 같이 볼 수 있는 사람들 말하고요. 직장가입자하고 피부양자가 아닌 사람을 지역가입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건강보험료 부과 기준 볼게요. 직장가입자는 보수월액에다가 보험료율을 곱해서 산정을 해요. 보수월액은 월 급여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보험료율은 현재는 육 점 육칠 퍼센트예요. 여기에 대해서 근로자가 오십 퍼센트 부담하고요. 사용자, 회사가 오십 퍼센트 부담하고, 어, 부담을 하게 됩니다. 자, 지역가입자는 보험료 부과 점수에다가 점수당 금액을 곱해요. 근데 보험료 부과 점수는 소득, 재산, 자동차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등급을 매겨서, 어, 점수를 산정을 하거든요. 이 점수 산정한 거에 합계를 내서 부과 점수가 나오는 거고요. 거기에서, 어, 점수당 금액 백구십오 점 팔 원이에요. 현재는 그렇게 곱해서 건강보험료를 산정을 하게 됩니다. 자, 가끔 가다가 직장가입자에 대해서 내가 월 급여를 얼마 받았을 때 보험이, 어, 건강보험료가 얼마가 부과됩니까? 이렇게 문의하시면은 문의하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럼 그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말씀해 드릴 수 있어요. 근데 지역가입자분들이 가끔 가다가 저희한테 나의 건강보험료가 얼마나 됩니까? 이렇게 문의하신 분들이 계신데 그건 저희가 산정할 수가 없어요. 그분의 소득, 재산, 자동차가 무슨 등급에 있는지도 모르고요. 그 등급을 나누는 기준도 저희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거는 건강보험공단에다가 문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건강보험료 부과 기준에 대한 소득의 의미 볼게요. 사업소득만 볼게요. 사업소득에서 소득의 의미는 총수익금액에서 필요경비를 제외한 금액, 그러니까 순이익이죠. 순이익으로 소득, 소득의 범위를 산정하고 있습니다. 자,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자격조건 볼게요. 피부양자로 있는다는 거는 좋은 거죠. 내가 별도의 건강보험료를 납부하지 않아도 그 직장가입자나 지역가입자 밑으로 들어가서 혜택을 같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자격조건이 있어요. 어느 정도 이상이면은 그 자격조건을 박탈당하거든요. 그 제외되는 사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자 등 소득금액의 합계액이 연 삼천사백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요. 그럼 삼천사백만 원 이하일 경우에는 피부양자를 그대로 유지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요게 이천이십이 년부터 칠월부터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는 이천만 원으로 하향 조정돼요. 그럼 피부양자에서 자격, 음, 박탈당하는 사람들이 많이 또 생기겠죠.
자, 사업자 등록이 있으면서 사업소득 금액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피부양자에서 제외가 됩니다. 그러니까 소득이 있으니까 너는 별도의 건강보험료를 내라 이라는 거죠. 단 사업소득 금액이 영이거나, 아까 사업소득 금액은 어, 총수익 금액에서 필요경비를 뺀 금액을 말한다겠죠. 총수익 금액에서 필요경비를 뺀 금액, 그 소득이 영이거나 결손인 금액, 필요경비가 총수익금보다 더 큰 경우, 그럴 때는 이 사람은 피부양자를 그대로 유지는 할 수 있어요. 사업자 등록이 있다고 하더라도. 자, 다섯 번째는 사업자 등록이 없으면서 사업소득 금액이 연 오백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요거는 보통 삼 점 삼 퍼센트 인적용역소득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대표적인 게 학원 강사님들, 학원 강사들. 그런 분들이 연 오백만 원을 초과하지 않으면은 피부양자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고, 초과하면은 여기 피부양자에서 제외가 됩니다. 자, 부동산 투자 유형에 따른 건강보험료 볼게요. 먼저 개인 비사업자. 개인 비사업자 같은 경우는 부동산을 취득해서 양도를 하면서 양도 차익이 있으면은 양도소득세로, 양도소득세로 부과가 되죠. 근데 양도소득세는 다른 소득하고 합산되진 않아요. 양도소득세로 내고 끝나거든요. 분류과세가 되기 때문에 양도소득 금액이 크다고 했, 하더라도 현재 납부하고 있는 건강보험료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그래서 현재 납부하고 있는 건강보험료 그대로 유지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부동산 매매 개인사업자 볼게요. 부동산 매매 개인사업자는 첫 번째는 근로소득이 있으면서 부동산 매매업을 하시는 분과 근로소득이 없으면서 부동산 매매업을 하시는 분으로 구분해 볼 수 있어요. 자, 먼저 근로소득이 있으면서 부동산 매매업을 하시는 분 볼게요. 이때는 근로소득이 있으면은 직장의료보험을 납부를 하겠죠. 근데 부동산 매매업에서 소득이 발생한다고 보면 이자, 배당, 사업, 연금, 기타 어, 소득금액의 합계액이 연 삼천사백만 원을 초과하면은 어, 직장의료보험 외에 직, 어, 지역의료보험으로 보험료를 추가로 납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부동산 매매업 하면서 내가 삼천사백만 원을 초과해서 벌었다. 그러면 보험료를 추가로 납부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삼천사백만 원 이하면은 추가로 납부하는 세금은 없습니다. 아, 추가로 납부하는 보험료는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 근로소득이 없고 부동산 매매업만 영위한다고 보면은 이분은 사업소, 부동산 매매업은 사업소득이죠. 자, 사업소득 같은 경우는 일 원이라도 발생하면 무조건 지역가입자로 전환이 돼요. 근데 어, 사업소득 금액이 결손이거나 영 원이면은 어, 발생은 하지 않겠죠. 자, 그럼 부동산 매매 개인사업자가 건강보험료가 어떻게 부과되는지 절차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부동산 매매 개인사업자는 매년 오월 삼십일일까지 전년도, 전년도 사업소득에 대한 소득세를 신고해요. 올해 이천이십 년 오월에는 이천십구 년 사업소득에 대해서 신고를 하겠죠. 그럼 국세청에서는 신고한 소득금액을 건강보험공단에 통보를 합니다.
그러면 건강보험공단에서는 통보받은 소득금액을 기준으로 당해년도 십일월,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도 소득을 오월 달에 신고하면은 당해년도 십일월이면 이천이십 년도 십일월부터 다음 년도 시월, 이천이십일 년도 시월까지 일 년간, 일 년간 그 소득금액 기준으로 건강보험료를 부과하게 됩니다. 자, 이제 부동산 매매 법인 사업자 볼게요. 자, 부동산 매매 법인 사업자에서는 그 대표자가 이 법인으로부터 급여를 받고 있다 하면은 직장가입자가 되겠죠. 직장가입자는 기준 보수월액에다가 보험료율을 곱해서 법, 어, 건강보험료가 산정이 되는 거고요. 만약 급여를 지급받지 않고 있다, 그리고 배당만 받았다 하면요. 그 배당 소득 금액이 삼천사백만 원을 초과하지 않으면은 건강보험료가 현재 납부하고 있는 거와 차이가 없어요. 근데 얘가 초과하게 된다. 초과하게 된다면 지금 현재 납부하는 건강보험료 외에 추가 보험료가 발생하게 됩니다. 자, 오늘은 부동산 투자 유형에 따른 건강보험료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